자, 함수 fx가 마이너스 2 탄젠트 3분의 파이 x 플러스 파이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기역 보겠습니다. 주기가 3분의 파이인 주기함수이다. 자, 탄젠트의 주기가 그래서 y는 탄젠트 bx라고 하면 탄젠트 주기는 절대값 x계수분의 파이죠. 자, x계수가 3분의 파이입니다. 따라서 절대값 3분의 파이, 양수니까 그대로 3분의 파이분의 파이. 자, 파이 파이 약분하고 안쪽 곱해서 분모, 바깥쪽 곱해서 분자 3이 되죠. 이게 틀렸습니다. 자, 3,1을 지난다. x에 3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 탄젠트, 자, 약분해서 파이, 파이, 2파이가 되죠. 자, 근데 탄젠트 2파이가 0이죠. 따라서 1이 되겠네요. 자, 맞습니다. 니은은 맞고. 자, 디귿. 함수 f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다. 탄젠트는 최대 최소가 없어요. 그죠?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탄젠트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일 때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이게 아래쪽이 뒤집어지면서 최소값이 나올 수 있지만, 자, 절대값이 없기 때문에 최대 최소가 없어요. 틀렸어요. 자, 리을. 점근선의 방정식은 자, 다음과 같다. 자, 탄젠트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또는 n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입니다. 근데 지금 자, 요 주기를 구할 때 3분의 파이로 나눴잖아요. 그러면 요 점근선도 똑같이 3분의 파이로 나눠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3분의 파이분의 n파이, 3분의 파이분의 2분의 파이, 혹은 3분의 파이분의 3파이분의, 3분의 파이죠. 잘못 적었네요. 3분의 파이. 자, 3분의 파이분의 n파이 빼기 3분의 파이분의 2분의 파이. 파이, 파이 약분하고, 자, 얘는 이제 3n이 됩니다. 3n. 자, 파이, 파이 약분되고 안쪽 곱해서 분모, 바깥쪽 곱해서 분자. 자, 요 점근선이 가능하죠. 따라서 리을은 맞습니다. 니은과 리을이 답이 되죠.